없다 그러면 뭘까요? Perfringens하고 포도상구균인 aureus. 이 두 가지가 일 번과 삼 번이 운동성이 없죠. 그 다음에 마지막. 근데 그 둘 중에 간균인 건 perfringens. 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 어, 일 번에 있는 Clostridium perfringens, Listeria, 그다음에 Staphylococcus, Bacillus 둘, 네 가지 다 그람 양성이지만요. 어, 그 중에서 perfringens하고 Staphylococcus만 운동성이 없고요. 근데 그 중에 간균인 건 perfringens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하나하나 하나씩 어, 찾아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다음 중 식품위생법상 영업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은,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잊을만 한 번씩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영업은 허가, 등록, 신고로 나눠줄 수 있죠. 자, 참고적으로 오늘 나누렸던 프린트 팔 페이지 잠깐 보시면은요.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 등록해야 하는 업종, 요거 빼면 나머지는 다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고. 그쵸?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 먼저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을 봐두시면 되는데요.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은 누구한테 허가를 받느냐가 조금 달라요. 식약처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 식품조사 처리요. 그 다음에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받아야 되는 거 단란주점 영업, 유흥주점 영업, 이런 것들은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등록해야 하는 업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 식품 첨가물 제조업, 이렇게 제조 가공하는 거. 요게 바로 뭐냐면 등록해야 되는 영업이에요. 근데 식품 제조 가공업이나 식품 첨가물 제조업은 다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등, 저기 등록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식품 제조 가공업 중 주류를 제조하는 경우에만 식약처장에게 등록하면 돼요. 그 외의 건 다 뭐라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는 다 신고. 자, 그러면 이 번도 실제 시험 문제 나왔던 거예요. 자, 시험 문제 나왔던 식품위생법상 영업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업종으로 묶인 거 답은 당연히 이 번이 됐죠. 답은 이 번. 단란주점 영업, 식품조사 처리업입니다. 그럼 일, 나, 나 보실래요? 나. 나의 식품 냉장, 냉동업은 이건 신고죠. 그 다음에 라인은 식품 첨가물 제조업은 등록해야 되는 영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의 답 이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것도 작년 하반기 경기도 시험 문제였는데요. 다음 중 곰팡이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그러니까 솔직히 이건 이 문제도 읽다 보면 답이 나와요. 자, 일 번 곰팡이의 일 차 대사산물로서 사람에게 급성 만성의 건강장애를 유발한다.
여러분, 곰, 이 곰팡이 독은요, 이 차 대사 산물입니다. 그 다음 이 번, 열에 불안정하여 가열 조리에 의해 충분히 파괴가 가능해요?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곰팡이독, 그 다음에 동물성 자연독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적인 가열 조리로는 절대 파괴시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원인식품은 탄수화물이 풍부한 곡류나 그 가공품들이죠. 그러니까 곰팡이가 잘 피는 탄수화물이 주 원인식품이에요. 답은 삼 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한번 보세요. 곰팡이 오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서늘하고 습도가 낮은 곳에 보관하는 건 맞아요. 근데 포장을 개봉하는 게 아니라 포장을 완전히 밀봉해서 개봉할, 밀봉해서 보관할 때 더 효과적이죠. 왜 그럴까요? 곰팡이는 호기성이잖아요. 자, 그래서 삼 번에 옳은 것은 삼 번이 되죠. 그 다음에 사 번. 이것도 작년 하반기 시험 문제인데요. 아, 작년 문제인데, 작년 이건 상반기. 냉장 유통이 식품의 품질에 미치는 영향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냉장 보관이 우리가 품질에 미치는 영향, 어, 우리가 우리 그 보존법 중에 냉장법 있었잖아요. 냉장의 효과가 아닌 걸 골라내시면 돼요. 근데 우리 맨날 말씀드리는 냉장하고 전혀 관련 없는 게, 예, 이때도 보기로 답이 나왔어요. 냉장을 했다고 뭘 없앨 수는 없어요. 균이나 이런 것들을 죽일 수는 없죠. 자, 그래서 효소작용을 감소시킨다. 세균과 곰팡이의 포자를 사멸한다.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한다. 산화반응 속도를 감소시킨다. 당연히 아닌 거 이 번이요. 우리가 냉장 보관했다고 균이라든지 포자를 사멸할 수